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두 어르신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만 뭐 무대 나오면은 그냥 그 넓은 무대도 그냥 좁아만 보이죠. 어? 예의 바르지, 또 부모님이 또 인성을 또 아주 그냥 교육을 철저히 시켜갖고 정말 착하고 아주 훌륭하게 잘 컸어요. 황민호, 황민호! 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래를 너무 열심히 부르니까 목이 많이 좀 타네요. <laughs> 물 좀 마셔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어, 목 쉬겠어요, 그러다가. <laughs> 아버님, 어머님, 안녕하세요. 감성거인 황민호입니다. 오늘 임실 치즈축제 그리고 키즈 트롯 경연대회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 형제가 공식 팬카페가 있습니다. 이름은 바로 호주일보인데요. 네이버 민민호 팬카페에 많이 가입하셔서 저희 형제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다음 곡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회로포 띄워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즐겁게 즐기고 계신가요? 저도 여러분 덕분에 엄청 엄청 힘이 나고 저도 엄청 엄청 즐겁습니다. 다음 곡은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기 위해 이성우 선생님의 진또배기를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이 해줘야 할 게 있어요. 바로 제가 진또배기 하면 여러분들이 진또배기 해주셔야 돼요. 할 수 있죠? 그렇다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진또배기! 진또배기! 아, 소리가, 소리가 조금 작은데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아니, 아니, 잠깐만. 진또배기! 진또배기!
아, 마지, 마지막으로 목소리만 조금 조금 아주 조금 그 일 퍼센트 더 조금만 조금만 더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 번 더. 하나, 둘, 진또배기. 와, 너무 좋네요. 그러면 제가 또 헐야디야 하면 여러분들이 헐야디야 해주셔야 돼요. 자, 하나, 둘, 헐야디야. 자, <laughs> 진또배기는 한, 아니 그래도 한 세, 세 번 만에 끝났는데 이거는 그냥 한 번에 끝나버리네요. <laughs> 임실 시민 여러분들이 목청이 엄청 좋으세요. <laughs> 자, 그럼 여러분들과 함께 진또배기 불러볼까? 음악 주세요. 앵콜이에요! 근데 일단 제가 오른쪽 왼쪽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목이 조금 말라서 목 좀 마시고 앵콜곡을 해보겠습니다. 뭐라고요? 사랑스럽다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사실 저도 알아요. <laughs> 자, 앵콜이에요! 그렇다면 앵콜곡으로 조용필 선생님의 명곡 중에 명곡 창밖의 여자 보여드리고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아이고 수고했다. 어르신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그래, 아유 참 어떻게 저 조그만 이 몸에서 저렇게 당.